Half a day.
It's your girl, Coco.
여러분 행복한 한가위 되시고요. 여러분은 추석 때 뭐 하세요? 제가 사실은 한국에 살 때도 친구들을 진짜 명절처럼 보내면 저희 집은 피자랑 치킨 시켜서 먹었거든요. 뭘 드실 예정이세요? 저는 요거 문케이크를 선물로 받았는데 앙금이 이렇게 들어있는 계란 노른자도 있는데 하나의 칼로리가 팔백 칼로리예요. 하나에. 배고파서 하나 먹었으면 라면 거의 두 개 먹는 거예요. 행복한 한가위 되세요. 한 가지만, 드디어 멤버십 방을 오픈을 했어요. 괌 여행 정보라든지 이민 정보를 가장 빠르게 이제 교환을 하실 수가 좋은 커뮤니티가 되었으면 좋겠거든요. 거기 안에 저도 있어요. 댓글보다 더 빠르게 바로바로 얻는 생생한 정보 있잖아요. 날씨라든지 또 이제 톡방에 올릴 거거든요. 톡방에 가입을 하고 싶으신 분들 제가 댓글에 링크를 올려놓았으니까 멤버십을 가입을 하시면 게시판에 오픈 톡방 링크랑 비밀번호 다 있으니까 거기 들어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추석 기간 동안 채팅방을 모두에게 다 열어놓을 거라 소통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놀이를 할 때 꼭 필요한 공통된 준비물, 가장 먼저 아쿠아 슈즈. 괌에서는 특히나 바닥이 되게 뜨겁고 산호초 때문에 발이 비일 수가 있거든요. 후드 래시가드 정말 잘 가져왔다고 생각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도 막 물어봐요. 엘르걸에서 산 거랑 록시걸에서 산 후드 래시가드가 있는데 완벽 보호를 할 수가 있어요. 두피 보호부터 이 뒷목까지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이 후드 래시가드를 정말 찾기가 힘들었어요. 저는 인터넷에서 후드 래시가드 좋은 데 있으면 저한테 알려주시고, 바지 래시가드 온몸을 다 긴 팔 긴 바지로 치는 게 가장 좋아요. 제 친구는 바지 래시가드가 없어서 레깅스로 입긴 했는데 수영복으로 입으면 훨씬 낫겠죠? 그다음 선글라스. 한국에서는 어 유난이다. 괌 사람들은
네, 아니면 제가 대학교 다닐 때도 막 끼고 다니는 애들 많이 봤거든요.
정말 필수예요. 선글라스는 진짜 필수고 안 가져오시면은 진짜 불편한 것 중 하나예요. 눈을 못 떠. 그 정도로 햇빛이 너무 강하고 이래가지고. 방수 케이스인데 구독자분이 추천을 해줬는데 너무 이거 없으면 내가 어떻게 촬영을 지금까지 했을까라. 비닐 목걸이 그거는 막 터치가 막 잘 안 되고 했었는데 이거를 대체할 케이스는 이 세상에 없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 다음 모자는 내 필수고요. 캡 모자도 필요하고 다른 종류의 모자도 필요하고 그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선크림. 선크림은 여러분이 저보고 뭐 바르냐고, 괌 햇빛이 한국보다 훨씬 세지만 오십짜리 얼굴에 바르고 바나나 보트는 그냥 살 노출되는 몸에만 바르, 발라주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가장 저렴한 물놀이 스노클링부터 소개를 해볼게요. 스노클링 일단 가격은 프리. 물안경 큰 거를 쓰고 입에 호스를 물고 입으로 숨을 쉬면서 그냥 연속으로 계속 물놀이를 할 수 있는, 어, 동남아시아에서 했을 때보다 괌이 너무너무 좋다고 했던 게 괌이 물이 진짜 얕아서 바로 볼 수가 있어요. 그냥 동남아시아 쪽은 물이 깊어가지고 프리다이빙 할 수 있는 사람만 물고기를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애기들도 어른들도 정말 재밌게 스노클링 투어 해도 되고, 소요 시간 하면은 한 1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시간 반 정도 하면은 이게 이 물안경 쓴 부위도 아프고 해가지고 집에 가자라는 소리가 나와요. 추가 준비물은 암튜브 있으면 정말 좋더라고요. 수영을 할 줄 알아도 튜브를 끼니까 아무래도 전혀 걱정이 없었어요. 구명조끼는 너무 too much잖아요. 근데 암튜브는 불었다가 뺄 수도 있고 이러니까 저한테 선물로 주고 갔는데 너무 고마워, 두경스. 그리고 오리발도 있으면 꽤 재밌을 거예요. 여기서 꿀팁인데요. 저희가 스노클링을 오전에 갔는데 준비물을 제대로 안 챙기고 와서 오후에 다시 갔어요. 비가 엄청 오는 거예요. 아, 한 시간만 기다리면 된다 했더니 진짜 한 시간 기다리니까 비가 그치더라고요. 여러분도 막 비가 온다고 해서 스노클링 못하나?
이런 거 아니고 좀 기다려보시면 또 화창해져서.
또 꿀팁인데 물고기가 엄청 많은데 사진을 찍고 싶잖아요. 물고기가 막 제 옆에 있어요. 그렇게 정면으로 찍는 것보다는 이 물고기가 앞에 있고 제가 뒤에 있는 어, 물고기가 작기 때문에 그렇게 찍는 게 더 훨씬 예쁘고 드라마틱하더라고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깜짝 놀랄 수도 있는데 상어. 네, 상어가 나타나면 놀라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lucky so lucky Vicky예요. Nurse shark라고 해가지고 사람한테 해를 끼치지 않는 상어라고 해요. 근데 이제 깊은 물에 들어가면 얘가 어미가 나타나서 진짜 큰 우리가 아는 상어인데 그래도 해를 끼치지 않는다고 하니까 꼭 만나야 하는 물고기 불가사리 꺼내가지고 머리에 올려가지고 사진도 찍으. 그리고 이엔에프 검정 물고기 제가
스노클링 브이로그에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이렇게 정면으로 얘네 특징인가 봐. 찍어달라고 막 오더라고요. 니모 파랑 물고기 걔네들도 너무 예쁘고 그 다음 triggerfish. 스노클링 할 때마다 보는데 괌에 살면서 <laughs> 육 년 만에 걔가 triggerfish인 걸 알았어. 예뻐요. 뭐 나는 물린 적 없어서 모르겠는데. 근데 주의사항이 있겠죠. 네, triggerfish에 물리면 아픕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긴 바지를 입고 가라는 거예요. 독성이 있는 이빨은 아니고요. 그리고 오염된 비치 여러분 어, 가끔씩 업데이트가 떠요. 그런 거 보면은 바로바로 톡방에 올려드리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조인을 해주세요. 마지막 주의사항인데요. 괌도 정말 간과하지 않아야 돼요. 이게 얕다 보니까 막 멀리까지 가게 돼요. 멀리 가도 다 깊이가 막 허리까지밖에 안 돼. 이게 어느 순간 갑자기 깊어지는 구간이 있는데 빛이 들어가기 전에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해요. 경계선이 있어요. 거기까지 가면 안 돼요. 그 구간이 심한 파도랑 잔잔한 그 바다랑 만나는 구간이라서 거기에 휩쓸려 가면은 얕은 바다로 나오기가 힘들다고 해요. 일 년에 몇 건씩 익사 사고도 있으니까 가지 마세요. 두 번째는요, paddleboard. 어, 서핑이랑 비슷한 그 보드 위에서 균형을 잡고 서가지고 노를 젓는 되게 평온하고 어, 초보자들도 할 수 있는, 가격은 업체마다 다 다른데 제가 인스타그램으로 찾은 업체는 두 시간에 이십오 불. 완전 혜자죠. 근데 여러분들이 보통 이용하시는 거는 본인이 이제 찾은 투어 업체라든지 투몬에서 즉석으로 한 시간에 이십오 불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제가 그때 뭐 잔돈이 없어가지고 이십 불밖에 안 가져왔다 그러니까 아 그럼 이십 불만 줘 하셨거든요. 하여튼 제가 찾은 곳은 두 시간에 이십오 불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타고 싶다 하시면 이 업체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되게 편했어요. 소요 시간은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체력이 슈렉이라서 그런지 한 시간만 하면 이제 막 힘들더라고. 이것도 비 스노클, 에 뭐냐? 이것도 스노클링이랑 비슷하게 그 reef까지, 그 경계선까지는 가시면 안 되고요. 팔에 힘이 <laughs> 아주 없는 스파게티여가지고 좀 힘들었는데 팔이 좀 아플 수 있다는, 물 바깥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막 아무 시간대나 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아주 일찍 오전이나 선셋 시간대 아니면은 막 온몸이 타들어가는 듯한 정말 햇빛이 정말 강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은 이제 충돌 사고인데요. <laughs> 제가 남편이랑 맨 처음에 괌에 왔을 때 둘 다 처음으로 하는 건데 그날은 또 투몬비치에서 하는데 파도가 살짝 있었어요. 제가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딱 옆을 봤는데 남편이 활짝 웃으면서 안녕 자기 이러는 뒤에 파도가 막 남편 뒤로 물 밀려오고 있는 거야. 이렇게 거대한 마왕처럼 밀려오면서 팍 치기 전에 바로 도망갔지. 파도 때문에 내 다리를 쳤거나 내 몸을 쳤을 거란 말이지. 그 생각보다 조금 위험해질 수 있구나. 육체적 노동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저는 딱히 안 좋아해요. 그냥 팔 운동하는 느낌? 그리고 꿀팁인데 이거는 사진이나 영상을 찍으려면은 한 명이 paddle board 위에서 사진을 요래조래 찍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난이도가 높아가지고 그 상대방이 좀 짜증이 날 수가 있다. 그냥 막 따다다닥 찍고 끝나는 게 아니라 막 paddle board 위에서 균형 잡으면서 사진을 찍는다는 게 남자친구라면 살짝 짜증스가 날 수가 있어요. <laughs> 세 번째는요, 비키니 아일랜드인데요. 와, 이거 진짜 이번에 제가 가성비 완전 짱이라고 올렸잖아요. 비키니 아일랜드는 약간 괌의 빠지? 그래서 여러 가지 놀이기구가 있는데 뭐 시워크, 패러세일링, 제트스키, 바나나보트 다 있어요. 그래서 패키지가 정말 다양한데 제트스키부터 소개를 해드리자면 마린팩에 포함된 육십오 불인데요.
가장 먼저 제.
그거는 한 이십 분 정도 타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십 분 정도면 진짜 충분했어요. 업체마다 다 다른데 제트스키만 전문으로 하는 이백 불인데 한 시간 사십 분 달려가지고 어딜 같이 가는 그런 투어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타보면서 아, 이거 있으면 좋았겠다 했던 장갑이에요. 근데 수상 장갑이 있네. 방수 장갑? 있다면은 저한테 좀 알려주시고, 나머지는 다 무장을 했는데 손이 막 까무잡잡해졌어요. 그리고 저 빼고 다 천재인가 봐. 끈이 달린 어, 천으로 된 모자, 가벼운 모자. 제트스키를 빨리 달려도 안 날라. 근데 주의사항, 위험하다고 하잖아요. 그게 왜인지 찾아보니까 이게 수상 오토바이 충돌하면 진짜 위험하겠죠. 오토바이끼리 충돌하는 건. 그리고 이게 물이 도로처럼 이렇게 도로가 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막 달리다 보면 진짜 위험할 수 있어. 그리고 앞차랑 부딪힌다든지 이럴 수가 있으니까 강사님 지도 하에 안전하게. 패러세일링, 물을 젖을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글라이딩이에요. 그 패러글라이딩처럼 내 몸에다가 풍선을 달고 날아간. 가격은 마린팩 하면은 패러세일링까지 육십오 불이란 말이에요. 다른 곳들 찾아보면 패러세일링 단독으로 제 친구가 패러글라이딩도 해봤는데 이것보다 더 무섭다고 해요. 소요시간 비키니 아일랜드에서 했을 때는 한 십오 분 정도 날았어. 추가 준비물은 고프로를 상공에서 이렇게 촬영을 했단 말이에요. 폰 떨어뜨릴까봐 막 무서운 거야. 주의사항, 예, 고소공포증
얼마나 제가 패닉이 왔는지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전 에피소드 참고하시고요.
뒷자리 타세요.
사람 머리 통수밖에 안 보여서 덜 무서워. 왜 위험하냐면 여러분, 패러세일링이 높은 데에서 물로 추락해도 여러분 거의 시멘트 바닥이라고 하잖아요. 잘못 착륙을 할 시에 물로 바닥으로 떨어지는 거야. 사고 난 사람의 다리 전체가 다 멍으로.
충격적인 그런 사진이었어요.
나한테도 일어나면 어떡하지 하면서 저도 패러세일링을 탔는데 제가 탔던 업체는 완전 프로페셔널하게 바로 보트로 착륙을 해서 좀 진짜 어. 그 다음에 시워크인데요. 진짜 겁이 많아가지고 스쿠버 다이빙도 했을 때 제가 패닉 와가지고 중이염도 걸려서 안 좋은 기억이 있는데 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셔가지고 했거든요. 근데 너무 좋았잖아. 제가 생생하게 브이로그로 담아놨으니까 꼭 보러 가세요. 아무 장비 없이 그냥 헬멧만 쓰고 바닥을 걷는 거예요. 괌에서 두 군데밖에 없는 것 같아. 하나는 그 아쿠아월드 수족관 소요 시간이 한 1시간에서 두 시간 적혀 있는 것 같던데 해보신 분들 있나요? 한 시간 뭘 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했을 때는 거의 십오 분? 딱 적당했어요. 아, 그래, 가격은 비키니 아일랜드는 찾아보니까 다른 거랑 다 같이 해가지고 육십오 불 정도, 아쿠아월드 칠십 불 정도. 준비물은 자신감인 것 같아요. 여자분들한테 진짜 추천할 수 있는, 너무 편해. 헬멧을 쓰고 들어가니까는 메이크업도 그대로고 그거 너무 쾌적하고 폐쇄공포증도 살짝 있는 것 같은데 어, 전혀 문제 없었고, 그 다음 마지막은 돌핀 크루즈인데요. 하얀 보트를 타고 바다로 나가가지고 야생돌고래도 보고 열대어 낚시도 하고 스노클링도 하고 요런 재밌는 괌에서 꼭 해야 되는 사십오 불에서 뭐 팔십 불까지도 뛰는 것 같아요. 소요 시간은 한 네 시간 정도 되고요. 댓글로 물어보는 게 어떤 업체 추천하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광고 아니고 제가 항상 타는 업체가 있어요. 파란 크루즈.
또 제 영상 찾아보시면 파란 크루즈 광고 표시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 뭐야 광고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광고를 통해서 파란 크루즈를 많이 이용을 했는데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한국에서 방송팀 촬영 오면은 다 돌핀 크루즈를 무조건 하거든요. 돌핀 크루즈만 열 번은 넘게 타봤어요. 다양한 업체로. 여기보다 더 좋은 데를 아직 못 만났어요. 이유가 맛있어요. 저는 점심 먹으러 가요. 점심이 진짜 지대로 나와요. 포키도 나오고 회도 나오고 그리고 맥주, 음료 다 무료고 피톤치브도 많고 스노클링 할 때 사진도 막 찍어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준비물은 여러분 수건! 제가 수건 맨날 빠뜨려서 <laughs> 저도 안 가져가는데 스노클링 하고 나면은 몸이 다 젖고 그 상태로 보트를 달리면 좀 추울 수가 있거든요. 머리! 여자들은 머리가 막 날려서 이런 사진 막 찍혀요. 그래서 머리를 살짝 이쁘게 묶고 가면 또 주의사항은 여러분 dolphin을 못 볼 수도 있습니다. 이거 중요하지 않나요? 어, dolphin 크루즈를 신청을 했는데 dolphin이 안 날 수도 있다니까 충격이죠. dolphin을 보러 가는 건 맞지만 안 봐도 그냥 나머지 액티비티가 너무 좋아가지고 현지인들은 분위기 전환용으로 dolphin 크루즈를 타요. 그리고 어, 파도가 심한 날에는 이게 왕 난간에 부, 거기 좀 있지 마요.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배 멀미가 진짜 심한 사람 막 죽으려고 그러더라고. 애들도 그렇고. 어린아이는 <laughs> 무서워하더라고. 그리고 모자 쓰고 가지 마세요. 제가 바다에다가 brand new 모자를 두 개나 donate 했어요. 머리가 막 날리니까 모자로 누르려고 하는데 모자도 날아가요. 네, 그러면은 네, 요렇게 물놀이 쫙 정리해봤는데 어떤가요? 톡방 쫙 오픈을 했으니까 많이 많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Peace out.